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사랑하고 아끼는 종이 하나 있었어요. 이 종은 언제나 아브라함을 위해 열심히 일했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종에게 부탁했어요. 내 고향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종이 대답했어요. 터벅터벅 종은 아브라함의 고향을 향해 걸어갔어요. 많은 낙타를 끌고 먼 길을 걷고 또 걸었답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에 거의 도착했을 때 종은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삭의 아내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와 낙타들에게 물을 길어주는 여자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삭의 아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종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사뿐사뿐 한 여자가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왔어요. 아름다운 리브가였어요. 종이 리브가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나에게도 물을 주십시오. 리브가는 종에게 얼른 물을 건네주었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제가 낙타들에게도 물을 줄게요. 리브가는 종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었어요. 종은 리브가를 보며 생각했어요. 그래, 바로 이 여자야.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삭의 아내가 틀림없다고. 종이 리브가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저는 브두엘의 딸 리브가예요. 오, 하나님. 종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제가 이삭의 아내 될 사람을 드디어 만났어요. 종은 리브가의 집으로 가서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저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주인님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주인님이 저에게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종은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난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종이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물었어요. 리브가를 이삭에게 데리고 가도 될까요? 가족들이 대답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럼 리브가와 함께 가나안으로 가겠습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이 리브가에게 물었어요. 리브가야, 이 사람과 함께 가겠니? 리브가는 즉시 대답했어요. 네, 가겠어요. 리브가의 마음은 확실했어요. 가족들은 리브가가 떠나는 것이 슬펐지만 리브가를 보내주기로 했어요. 오빠 라반이 리브가를 축복해 주었어요. 리브가야, 너는 많은 사람의 어머니가 될 거야. 리브가는 오빠의 말을 꼭 기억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리브가는 종을 따라 길을 떠났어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난 거예요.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해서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리브가와 남편 이삭에게도 주셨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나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선 약속을 믿은 리브가에게 자녀를 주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